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위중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가 비수도권 잔여병상의 칠십 퍼센트는 수도권 환자들을 입원시키도록 행정명령을 내렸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도내 위중증 환자가 함께 늘어날 경우 도미노처럼 병상 포화가 심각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김택수 기자입니다.
이십삼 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위중증 환자는 전국에 걸쳐 오백사십이 명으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 중입니다. 이들을 치료하는 중환자실 병상 가동률은 전국 평균 육십구 점 오 퍼센트인데 최근 확진자 발생이 몰리는 수도권 병상 가동률은 이보다 높은 팔십삼 점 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는 비수도권 잔여 병상의 칠십 퍼센트는 수도권 환자들을 입원시킬 수 있도록 행정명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문제는 이들 수도권 환자들의 전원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도내 중증 환자 발생이 급증할 경우 충북 지역 병상 확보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현재 도내 위중증 병상을 가동 중인 병원은 모두 두 곳입니다. 먼저 오송 베스티안 병원의 경우 위중증 병상 스무 개 가운데 도내 환자가 입원한 병상은 한 개, 수도권 환자가 전원 배정된 병상은 여덟 개입니다. 잔여 병상은 열한 개인데 이 중 일곱 개 이상은 정부 행정명령에 따라 수도권 환자가 전원될 예정이어서 도내 환자가 실제로 입원할 수 있는 병상은 네 개 안팎입니다. 충북대 병원도 마찬가지. 열두 개 위중증 병상 가운데 이미 열 개가 들어차 잔여 병상은 두 개뿐으로 도내 위중증 환자가 입원할 수 있는 병상은 아예 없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때문에 현재 일곱 명인 도내 위중증 환자 증가세가 수도권처럼 가파르게 늘어날 경우 충북이 아닌 대구 경북 지역 등 인접 타시도로 이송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에 이제 수도권 확진자들과 우리 인근의 확진자도 계속 발생을 하고 있어서 지금 비수도권의 병상의 칠십 퍼센트는 수도권 확진자를 받아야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병상에 대한 수요는 계속 소진되고 있는 상황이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 지켜봐야 될 상황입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 시작과 함께 역대 최대 확진자와 위중증 환자 발생이 이어지는 가운데 수도권 병상 부족이 도미노처럼 충북을 비롯한 비수도권으로 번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김택수입니다.